목포 유달산 여행발자국 동행은 일몰은 진도 제방 낙조, 일출은 목포 유달산이 유명하다고 했던가. 유달산은 백두대간 노령산맥의 마지막 산이다. 이순신 장군의 전설이 서린 노적봉, 영혼이 거쳐간다는 곳, 그래서 목포 유달산을 영달산이라고도 했단다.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유달산 일 등 바위에서 심판을 받은 뒤 이 등 바위로 옮겨져 대기하다 극락세계로 가게 되면 세 마리의 학이 되거나 고아도 용물의 용에 실려 떠나고, 용궁으로 가게 되면 거북섬으로 가서 거북등에 실려 떠난다고 했다. 부덕명왕상. 오대 명왕의 하나로 천구백이십 년 말 일본인들이 일본 불교의 부흥을 위해 일 등 바위 암벽에다가 조각했다고 한다. 참 징하다. 일제 강점 시기에 일본은 종교적 침략의 수단으로 유달산 바위 곳곳에 그들이 숭배하는 불상을 새겨놓았다고 하는데, 트레킹을 하는 내내 가슴이 짠하게 느껴졌다. 이곳이 유달산 정상의 일 등 바위. 사방으로 탁 트인 시야가 시원하기까지 하다. 이른 아침인데도 사람들이 많다.
일등 바위에 이어 다음은 노령산의 마지막 산, 유달산의 마지막 봉우리인 이등 바위와 삼등 바위를 찾아 나선다. 목포 유달산의 일출 트레킹은 최고라지만 만약 힘들다고 생각이 되면 목포의 전체 풍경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케이블카를 이용해도 좋다. 케이블카는 어, 세 곳의 승강장이 있는데 고하도, 유달산, 북항승강장 세 곳이 있다. 어느덧 이등바위 아래까지 왔다. 이등바위는 일등바위에서 심판을 받은 뒤 이등바위에 옮겨져 극락세계로 가기 전에 대기하는 곳이란다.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셀까? 건너편에 보이는 봉우리가 삼등봉이다. 노령산맥의 사실상 마지막 봉우리인 셈이다. 유달산 트레킹의 마지막 포인트, 삼등바위. 유달산 능선 트레킹의 첫 출발지인 노적봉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을 걷게 되면 삼등바위에 이르게 된다. 삼등바위에서는 다시 돌아가는 원점 산행을 해야 한다는 것. 그래서 힘이 빠질 수도 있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돌아갈 길은 둘레길을 이용하면 되기 때문이다. 자, 이제 돌아가는 길.
원점으로 돌아가는 길은 이 등 바위와 일 등 바위 사이에 있는 소요정에서 이 등 바위로 올라가는 입구에 있는 곽운각까지 둘레길을 이용하기로 한다. 언제나 원점으로 돌아가는 길은 발걸음이 가볍다. 그래서 시간도 짧게 걸리는 것 같다. 노적봉 아래 구 일본 영사관이 있다. 지금은 목포 근대역사관 일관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이곳에서 근대역사관 이 권까지 동양척식주식회사가 있는 목표 지점까지 역사문화공간 거리로 조성되어 있다. 과거 도시로 온 듯한 기분, 역사관 앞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소리가 시대의 아픔을 노래하는 듯 했다.